어제 필리핀 닭싸움장에 나들이 갔다 온 영상을 올렸더니 영상은 바로 삭제되고 폭력적인 컨텐츠로 가이드라인을 위반하였다며 주의가 메일로 날라왔습니다. 필리핀에서 닭싸움은 합법적인 스포츠인데 뭐가 문제일까 싶어갖고 메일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투견, 투계를 비롯해 구경꾼이 강제로 동물이 서로 공격하도록 싸움을 붙이는 동영상은 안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가이드라인을 위반했을 시에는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위반했을 시에는 실수라고 생각해서 그냥 주의만 주고 넘어간다고 합니다. 또다시 위반을 하게 되면 바로 1차 경고가 주어지고 1차 경고를 받고 나면 일주일간 동영상 업로드와 스트리밍 등의 활동이 차단됩니다. 경고는 90일간 유지되며 1차 경고 후 90일 안에 또다시 위반을 했을 경우에는 2차 경고가 주어집니다. 2차 경고 시에는 2주간 업로드 활동이 차단됩니다. 2차 경고 후 90일 안에 또다시 위반을 했을 시에는 바로 채널이 영구 삭제됩니다. 가이드라인을 숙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려도 되는지 안 되는지 긴가민가한 영상이라면 여기에 좋은 내용이 있습니다. 정책을 위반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되면 컨텐츠를 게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처럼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